오늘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랭크 스포트 도와주는 주가 들어오면은 제 손이 많이 아파요. 나는 님들보다 더 많이 누르기 때문에 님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덜 누르려고 화요일은 방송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속도를 좀 붙여서 물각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여기죠. 상대 천사라는 말을 해주는 것 같아. 여기서 뒤에 끊고 올라가자. 정확하게 좀 끊어두려고 했거든. 일반 물파리는 웬만하면 던지지 말자고요. 해지 한번 써주고. 우리 팀 도너츠 박았나봐. 아마 맨 뒤에 있는 사람이 도넛일 가능성이 높거든. 파괴광선 잘 들어갔고, 우리 황골님이 일 등 버티고 있고요. 여기는 쉴드가 없으니까 맞았겠죠? 쉴드 없는 사람 때릴게요. 저희 도너츠는 막고 있습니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바리케이트다!
앞에 자폭 터질 거고.
바리케이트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자, 물로 한 번만 때려주면 끝나는 상황인데 아마 우주선 두 개가 저한테 들어올 겁니다. 근데 앞에다 던져주시네요. 상대분들이 고맙게. 여기서 제가 자석만 찾으면 완성으로 들어가요. 템 검색을 해줘서 상대방이 무슨 템 있는지 다 마지막에 확인했고, 브리핑 하고 안 하고가 진짜 천지 차이라는 거. 그래서 님들 게임을 할 때 저는 일부터 백오십을 하면은 님들을 일부터 십오밖에 안 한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 거예요. 왜 상대방이 천사인데도 천사 사용을 누르지 않지? 왜 우리 팀이 천사를 갖고 있는데도 천사 사용을 누르지 않지? 써달라고 왜 브리핑을 안 하는 거지? 아, 아이템 창을 보지 않고 있구나. 아, 물거리를 잴 줄 모르는구나. 아, 미니맵을 볼 줄 모르는구나. 하나부터 열까지 다 파악을 해줍니다. 저는 일부터 백오십까지 멀티플레이어. 그래서 랭크 스퍼트로 만건전지를 선물해 왔고요.
물폭탄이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템 삭제 있다.
물폭탄이다! 물폭탄이다!
일단 황골인가봐. 바닥에 좀 깔려있는 거 보니까. 그지? 고기방패 올렸고.
바리케이트다!
러너만 있으면 안 되죠 이제는. 이 도너츠 우리 거라고 얘기해주는 거예요. 바리게이트다. 아니, 나 템 삭제했다고 얘기해주는 거 같아. 템 삭제했다고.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팀전은 스팅거 게임이 아니야. 공격수 게임이라니까? 공격수가 얼마나 꽂아두냐에 따라서 바뀌었어요. 공격수 게임이에요. 러너는 그냥 앞으로 달리는 템센스, 주행력 이런 것만 있으면 되고, 투템, 쉴드를 쓸지 말지, 템 순환 이런 게 중요하고, 그냥 공격수가 얼마나 꽂아 넣냐에 따라서 게임이 쉬워지거든. 잔망 루피에 대해서 막간의 팁을 살짝 드리자면은, 자석처럼 조준하는 카트들은 자석을 한번 눌러놓으면 게임이 편합니다. 이게 님들이 뭔가 조준해가지고 따닥 하려고 해서 어려운 거지, 미리 켜놓고 뭘 잡을지 방향을 정하면서 하면은 자석 컨트롤이 더 쉬워져요. 조준형 카트들은 미리 한번 켜놓기가 중요합니다. 고양이든 뭐 뭐든 간에 뭐든 간에 진짜 뭐든 간에. 천사다. 나 말을 못 해주겠다. 천사인데. 천사 연속이다. 근데 말을 못 해주겠다. 그지? 천사를 보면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천사를 보면. 삼인물 들어왔고 번개도 들어왔고, 여기서 이제 쉴드 아끼면서 고기방패만 좀 두르면은 될 것 같거든. 고기방패 두르고 있을게 일단 여기서. 그치, 이런 거 막아주고. 실수로 저, 여하튼 실수하지 말자는 거야. 앞에 자폭 터지니까 가서 붙어가지고 연장을 해보려고 했는데, 연장을 앞에 황골이라서 때려도 상관없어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저 앞에 황골인 걸 체크했으니까. 때리면 때릴수록 몸이 약해지는 건 황금 골머리 입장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 가지고요. 쉴드, 제왕 쉴드 까지는 소리 들었지? 물 한번 또 해주면서 힘들게 하면은 정말 어려워할 거야, 상대는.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더블 명중 들어갔고요. 루피 있는 팀이 진짜 너무 유리한 건 맞아요, 진짜. 이게 진짜 양아치 카트라니까. 근데 지금 잔망 루피보다 좀 더 양아치 소리를 듣고 있는 게 뭐냐면 황금 야옹이에요. 야옹이가 우주선으로 템몬 복귀하고 순위 회복하고 하기 때문에, 루피라는 애는 물차 특성상 뒤에서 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물을 놓치게 되면 고양이들이 계속 도망가는 속도를 잡을 수가 없거든. 템 삭제했다고 멘트 잘 나오고 있고, 우주해지를 지금 하나 써주고 싶긴 한데 물지뢰로 상대가 많이 고통을 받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앞에 친구 쉴드가 없으니까 제가 고양이 물파리 계속 담당해주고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서 딱!
이러면 어쩔 수 없겠다. 순간이동을 하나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자석을 여기로 당겨요. 저도, 저도 이렇게 각도 맞춰놓고 막 이렇게 템잠금이라든지 해주면은, 그리고 <laughs> 제가 버려졌으니까 우리 일 등이 한 바퀴를 돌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 내가 해줘야 되는 거는 우주선을 대신 맞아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laughs> 여기서 우주선 맞아주면은 <laughs> 됩니다. 조준점을 흐려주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조준점 흐려주. 잔망 루피를 데리고 있는 팀이 진짜 많이 유리하긴 해. 많이. 루피 팀이 양아치라니까. 루피 빼고 싸워봐야 돼. 아니면 이제 고양이들끼리 있으면 어 그 뭐라고 하니? 지역 싸움이라고 하냐? 지역? 구역 전쟁? 구역 싸움? 그런 거 시켜봐야지. 그래야 잘하는 고양이인지 못하는 고양이인지. 영역 싸움. <laughs> 맞아, 영역 싸움. 뭘 패싸움이요. 영역 영역 싸움이라고 알려주는구만. <laughs> 지역 싸움은 뭔데? <laughs> 아, 그냥 개웃기네. <laughs> 지역 싸움이랑 뭐 구역 싸움이랑 영역 싸움. <laughs> 개웃기네. 아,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한 명밖에 안 당한다. 다 고양이네. 그러면 나도 올라가 줘야겠다. 템을 잠기는 사람이 한 명밖에 안 당해요.
바리케이트다!
나도 올라가는겨. 그 부분에서 이제 우리 팀 삼, 이 등 고, 쉴드가 없지? 그럼 내가 쉴드 있으니까 내가 대신 맞아주고 있는겨. 이게 이제 아이템 창을 보고 있냐 없냐 이 차이로 가는겨. 그리고 우리 일 등 슈퍼 쉴드 많지. 저걸로 템 삭제하라고 하고, 어? 하라고 하고, 여기서 이제 뒤에서 맞아주고 있으면 되잖아. 우주선 나왔고 우리 팀 고양이 하나 던졌으니까 바로 앞사람 슈퍼 쉴드 백 퍼센트로 있지. 생각을 해주면 돼 그냥. 여기서 그리고 벽에 버려. 그냥 버려주고, 소멸악마 들어갔으니까 천사는 그냥 나 필요할 때 쓰면 돼. 자폭을 막던지 뭐 그러던지 말던지. 여기서 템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하나 뺏어주고, 뒤로 가서 하나 더 먹어준 다음에 호로록 해가지고 물 던져서 깜짝 놀라게 만든 다음에 그 제왕실드 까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템 하나 딱 먹어주면서 알 쳐가지고 하나 더 먹어주면서 자석으로 빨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왔으면 숨도 안 쉬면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공격을 하는 순간 팀을 죽이는 행위야. 아무것도 하지 마. 그럼 이깁니다. 그러면 왜 이겼다? 몰라요. 뭐 잘했으니까 이겼겠지. 잔망루피 현 시점이 그냥 이 카트를 타고 있는 팀이 너무나 유리하다. 제가 승률 구십삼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팀 면역, 템 잠구. 고양이는 템 잠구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팀 면역 물에는 걔네도 어쩔 수 없어. 고양이도 예측을 해서 막던가 그렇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황금 골머리로 제왕실드를 키고 다닌던가. 결국 템을 잠그게 되면 제왕실드도 허무하게 까지게 되고, 아이템 팀전이라는 거는 공격수 차이가 확실히 나. 공격수에서도 이제 등급이 있다는 거지. 육삼 빌딩 꼭대기에서 스테이크 썰고 있는 잔망루피예요. 그래서 좀 더 메타적인 펫을 꼈거나 아니면 출발 부스터가 빠르거나 메타 인지를 하고 있는 공격법을 알고 있는 그런 선수들이 입장하면은 게임을 진짜 안 집니다. 너 영상 봤니? 다 봤어. 영상 본 대로 할 줄 아니? 다 할 줄 알아. 백미 병미 쓸 줄 아니? 할 줄 알아. 지금 너의 위치에서 어떤 템이 나오는지 알고 있니? 일 등에서 팔 등까지 템 울프라면 다 읊을 수 있니?
읊을 줄 알아. 그런 사람들이랑 하면은 절대 안 져요, 게임. 그 네 명이서 팀을 짜서 게임을 진행하잖아? 구십삼 퍼센트가 나올 수밖에 없어. 아까 전처럼 천사가 상대한테 막 다섯 개가 나오고 이런 상황은 질 수밖에 없어. 그런 거는 운빨에서 밀린 거야. 그런 건 템 운으로 가는데, 이제 메타 인지라든지 공격법이라든지 잔망 루피를 낀 팀은 그냥 지면 이상한 거예요. 거기 팀이 너네 뭔가 누군가 이상하구나 물어봐야 돼. 그럼 거기서 막 찾아. 고양이냐? 찾아봤어. 영상 찍어서 보여달라고 했어. 고양이가 공격을 하나밖에 안 하네. 캣맘이요? 추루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아이템 팀전은 공격수 싸움으로 가는 거야. 러너도 센스 차이가 좀 심하고 바리게이트가 떨어질 것 같다라는 체감을 들고 있던지, 아니면 물폭탄 거리가 나오는 것 같아, 지금 조심해야겠다 이런 사람이라든지. 웬만해선 질 수가 없어요, 게임을. 이 게임 그렇게 어려운 게임 아니야. 진짜 모르면 배워가야 돼. 내가 피드백 하겠다고 날 잡고 그러면은 님들은 적극적으로 저한테 영상 보내줘야 돼요. 저 뭐가 잘못되고 있는 건가요? 우리 팀 중에 누가 문제일까요? 다 물어보셔야 돼요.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영상 많이 봐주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